안녕하세요. 오늘은 소개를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미니어쳐 세트를 샀습니다. 와, 그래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네, 이거는요, 이렇게 두 가지를 샀어요. 3,000원, 3,000원. 이렇게 두 가지를 샀는데 이거는 색연필에서 샀습니다. 색연필이라는 문방구에서 샀습니다. 일단 먼저 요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열면은 요거는 이제 클레이예요. 하얀색 클레이랑, 아이고, 무슨 클레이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얀색 클레이랑 분홍색 클레이, 그리고 국자, 후라이팬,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클레이고 요거는 케이크 미니어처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 토핑들도 센스 있게 이렇게 다 잘라서 온 토핑들도 있어요. 그리고 집게, 그리고 아직 안 잘린 말랑말랑한 토핑들. 이거는 토마토인가? 뭐지? 하여튼 뭐 되게 비싸. 이건 수박이에요. 확실히. 이 두 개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요건 칸막이들이에요. 나중에 미니어처 작품을 넣으라고 이렇게 칸막이도 들어가 있어요. 여기 하나 더. 이렇게 이거는 끝이고요. 저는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것들이 많아요. 짠! 요거 클레이 역시 하나 들어가 있고요. 접시. 아, 저는 접시를 되게 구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같이 샀어요. 접시, 원접시, 사각형 접시. 그리고 여기는 토핑이 더 많아요. 여긴 잘려져 있는데 저기는 안 잘려져 있으니까 하나씩 소개해드리자면 이건 키위, 이건 딸기, 하고 그리고 이건 수박. 뭐지? 체리구나. 체리, 초점. 체리, 그리고 사과. 이렇게 있어요. 초점 왜 이렇게 안 맞지? 그리고 이건 집게. 더 큰 집게죠, 아까보다는.
여기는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 보고 반해서 샀어요. 이 숟가락, 젓가락, 숟가락이랑 포크, 집게. 너무 행복해요. 이거는 포크고요. 포크, 그리고 집게. 얍. 이건 숟가락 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런 게 있어요. 약간 빵 만드는 건가? 찍는 것 같아요. 약간 뭐지? 약간 국화빵? 그 붕어빵! 붕어빵 만들 때 이렇게 찍지 않나? 여튼 이거 고 주전자. 주전자 뚜껑. 뭐야 이거? 이렇게 쪼르르. 그리고 아까처럼 냄비와 냄비구나. 냄비와 후라이팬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산 미니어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쪽을 더 추천해드려요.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